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내용은 수학 1의 첫 단원인 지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수라는 단원을 처음 배우게 되는데 처음 배우기보다는 이제 중학교 때 배웠었던 지수에 관련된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지수 법칙이라는 것을 배웠었죠. 그것을 갖다가 확장을 시켜가지고 이 녀석들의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단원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뭐냐면은 A의 n승이라는 관련된 건데, 네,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중학교 때 걸 다시 복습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수 법칙이라든가 거듭 제곱에 대해서 설명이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아둬야 될 거는 이런 기호를 사용을 할 때 요게 이름이 무엇인가, 예, 밑이라고 하고 요거 이름은 지수라고 한다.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리고 지수 법칙이라고 해갖고 지수의 곱을 합으로 만들고 지수의 거듭제곱을 다시 한 것은 지수의 곱이랑 같고 지수를 분배할 수 있고 <clears throat> 나눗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수끼리 나눗셈을 할 때는 지수끼리 뺄셈을 한다 라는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수 법칙에 대해서 잠깐 복습을 하는 셈이 됐고요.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요게 아니고 요 거듭제곱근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듭제곱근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뭐랑 같냐면은 중학교 3학년 때 나왔었던 제곱근이라는 개념, 이 개념을 확장을 시켜서 만든 것이 바로 거듭제곱근이 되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때는 이 녀석을 어떻게 확장을 할 것이냐? 중학교 때에는 우리가 이제 제곱에 대해서 x제곱이 만약에 2라고 한다면 우리가 요것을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다 라고 하는 루트라는 기호를 사용을 해갖고 제곱수가 아닌 숫자에 대한 어떤 제곱의 근을 갖다가 표현을 하는 방법이 되겠는데요. 요게 이제 이 제곱에 대해서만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세제곱이라든가 네제곱에 대해서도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어떻게 처리를 하고 이 녀석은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이런 고민이 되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자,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정의입니다. 첫 번째, A의 거듭 제곱근은, 여기서는 거듭 제곱근이라고 안 쓰고 특정 숫자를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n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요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를 했을 때는 x의 n승이 a가 되는 x값, 예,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제곱근 2차 방정식이죠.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실근이 두 개가 나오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얘를 이렇게 캐치를 할 수가 있었는데 세제곱근하고 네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녀석을 갖다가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 보시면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이게 간략하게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실험을 해야 되는지를 갖다가 제가 직접 복잡하지만 조금 오래 시간을 들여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제곱이 a가 된다라는 것은 a의 제곱근 2차 방정식을 푸는 것이고, 얘는 2차 방정식, 얘는 3차 방정식, 얘는 4차 방정식이 되겠죠. 자, 우리가 3차, 4차 이상의 방정식을 풀 때는 가장 기본이 뭐예요? 바로 얘네들을 풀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이 인수분해를 할 수 없다면 우리가 얘네들을 풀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고 이 예시 중에서 어떤 녀석들이 우리가 세제곱근, 네제곱근이라는 기호를 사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의 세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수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x3승은 8이 되는 x값을 구하라 라는 말과 똑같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 인수분해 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죠? x-2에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 맞죠? 얘를 갖다 이항을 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하면은 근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실근이 2가 나오고요. 자, 이쪽 방정식은 허근이 2개가 나오죠. 즉, 이 녀석의 세제곱근은 몇 개입니까? 바로 3개입니다. 3개. 자, 별표 쳐두세요. 세제곱근 하면은 3개가 나온다. 이해되시죠? 자, 이 중에서 실근은 누구냐? 실근 2죠. 실근 2. 그럼 이 실근에다가 무엇을 줄 거냐? 바로 우리가 이 세제곱근이라는 기호 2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런 기호는 바로 이 녀석을 계산을 해갖고 실수가 나오도록 하는 녀석한테 이 왕관을 수여를 하는 일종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겠어요. 세제곱근 중에서 마스코트로 삼아야 될 녀석이 누군가? 아, 이 녀석을 2로 삼겠다. 그래서 얘는 잘 보세요. 우리가 8의 세제곱근이라고 했을 때 x3승이 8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요거를 기호로 쓰면은 세제곱근 8 이렇게 쓰는데, 이 세제곱근 8이라는 녀석을 2라는 녀석한테 주겠다라는 소리입니다. 즉, 우리가 이 세제곱근이라는 왕관을 쓰기 위해서는 세제곱근이 총 3개가 나와요. 그 3개 중에 실근인 녀석한테만 저 왕관을 수여를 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가시겠죠? 그렇다면 x3승이 0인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 녀석은 x가 0이 되고 얘는 3중근이 됩니다. 3중근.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얘도 실근이 3개가 나오는데 녀석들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다 똑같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는 얘를 갖다가 0이라는 녀석한테 세제곱근 0이라고 하는 기호를 줄 수가 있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이것도 실근이 0이라고 하는 녀석한테 세제곱근 0이라고 하는 기호를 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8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 같은 경우에는 방정식이 어떻게 돼 있어요? x 3승은 마이너스 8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항을 시키면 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그럼 이 녀석의 근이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2랑 허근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도 일단 세제곱근 자체는 몇 개가 나와요? 세제곱근은 3개다. 그래서 세제곱근은 3개인데 이것들 중에 왕관을 수여할 수 있는, 즉 세제곱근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왕관을 쓸 수 있는 애는 누구냐? 아, 그놈을 실근에게 주자 라는 소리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 세제곱근은 무조건 몇 개 나와요? <clears throat> 세제곱근은 무조건 3개가 나온다. 이해되시겠죠? 세제곱근은 무조건 3개. 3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실근은 몇 개냐? 네, 전부 다 1개가 나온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요거는 이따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16의 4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16의 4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방정식 x4승은 16을 인수분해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를 하시면은 조금 빠르게 풀게요, 제가. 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제곱 더하기 4는 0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근이 뭐가 나오겠어요? 마이너스 2, 2, 그리고 허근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허근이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쌤 이거 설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나오는 그건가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아, 즉 우리가 이 녀석이 짝수인 경우, 자, 이 가지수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을 텐데, 요 4제곱근에 붙는 얘가 짝수인 경우랑 세제곱근이라고 붙는 요 앞에 붙는 n제곱근이 홀수인 경우, 즉 홀수 제곱근과 짝수 제곱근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달라지고 그 녀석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올지 플러스로 나올지 마이너스로 나올지 그거를 갖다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즉 여기서 보시면 얘는 음수가 나오고요. 얘는 양수가 나와요. 그리고 얘는 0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 짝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즉 실근이 두 개가 나오고 이 실근들을 한 놈은 플러스 한 놈은 마이너스를 줘야 되기 때문에 한 녀석은 플러스 4제곱근 16, 누구? 즉 2라는 놈한테 얘를 줄 거고 마이너스 4제곱근 16이라는 녀석한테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왕관을 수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실근이 두 개가 나와요. 실근은 두 개가 나오는데 4제곱근 자체는 몇 개가 나와요? 4제곱근 자체는 총 4개가 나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x의 4제곱근 같은 경우에, 0의 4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x 4승이 0이 되는 꼴인데, 자, 얘는 x는 0, 4중근이 나옵니다. 즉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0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4제곱근 0이라고 쓸 수가 있고, 얘는 실근이 1개가 되겠어요. 자, 여기서는 실근 1개, 실근 1개, 마지막으로 얘도 실근 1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6의 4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x 4승이 마이너스 16이 되는 건데, 자, 이 녀석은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려고 이렇게 넘겨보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허근만 총 4개가 나옵니다. 즉 허근이 4개가 나온다는 소리는 요 왕관 있죠. 마이너스 16의 4제곱근이라는 요 기호를 쓸 수 있는 애가 없다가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 n제곱근 a라고 하는 기호는, 요 기호는 a의 n제곱근 중 실근인 녀석한테만 수여되는 마스코트인데, 자, 여기 이제 예시를 다 보시면 알겠지만 n제곱근의 n값이 홀수이냐 짝수이냐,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a라는 숫자가 양수이냐 0이냐 음수이냐에 따라 총 6가지의 가지수가 나오고, 그 가지수에 의거를 해갖고 우리가 실근의 개수를 세어봤더니, 아까 우리가 중요하다고 한 건 실근이라는 녀석은 왕관을 수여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실근이라는 녀석이 가지수가 달라질 수가 있고, 그에 따라 가능한 왕관 수여가 있고 불가능한 왕관 수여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a의 n제곱근 같은 경우에, 자, 첫 번째 하나 안 쓴 게 있는데요. a의 n제곱근 그냥 이렇게 나오면은 이건 몇 개 나오죠? 이거는 항상 n개가 나온다. n개. 중근 전부 다 따져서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x 3승이 0 같은 경우에는 저걸 3개로 취급을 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a의 n제곱근 중에 실근의 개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할 건데, 자, 홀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양수, 0, 음수가 전부 다 어떻게 되겠어요? 한 개씩 나옵니다. 한 개씩 나오고 얘네들은 다 기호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짝수인 경우에는 양수인 경우 2개, 0인 경우 1개, 음수인 경우 없다가 되겠고요. 그래서 두 개인 녀석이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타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얘는 n제곱근 0이라고 쓸 수 있고요. 음수인 경우에는 아예 불가능으로 처리를 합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래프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요. X가 n제곱근 a라는 녀석을 분석을 위해서는 어떤 그래프를 분석을 해야 되느냐? X의 n승이 a가 되는 녀석의 실근 개수를 구한다 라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실근의 개수가 바로 교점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어떤 그래프? X의 n승하고 a라고 하는 녀석을 분리를 해가지고 교점의 개수를 구한다. 그러면 x의 n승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x의 n승은 요 n 값이 홀수이냐 짝수이냐에 따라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요. 첫 번째, x가 홀수승인 경우에는 원점 대칭인 그래프가 나오고요. X의 짝수승인 경우에는 y축 대칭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래서 x의 홀수승 같은 경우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y는 a가 양수이냐 0이냐 음수이냐에 따라 그래프를 선을 그려볼 수 있잖아요. 자, 첫 번째 y가 a 양수인 경우에는 교점 몇 개 나와요? 한 개 나오죠. 교점 한 개. 그리고 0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얘도 교점이 한 개가 나오고, 음수인 경우에는 이쪽에 교점이 한 개가 나오죠. 아, 그렇기 때문에 요 위에 그래프에서 전부 다 한 개, 한 개, 한 개가 나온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짝수승 같은 경우에는 교점이 두 개가 나오죠. 그리고 이때는 접하죠. 한 개가 나오고, 자, 이때는 교점이 없습니다. 따라서 교점이 없다, 실근이 없다라는 말과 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 녀석들을 채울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네. 요거에 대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될 건 무엇이냐? 문제에서 나올 거예요. A의 n제곱근하고 A의 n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 네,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 말. 이거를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A의 n제곱근이랑 A의 n제곱근 중 실근. 자, 요거에 대해서는 예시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몇 가지 성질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성질인데, 루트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루트 바깥쪽에 제곱이 들어간 경우랑 루트 안쪽에 제곱이 들어간 경우. 자, 바깥쪽에 제곱이 들어간 경우에는 그냥 A로 나오고, 안쪽에 제곱이 들어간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배웠죠? 아, 이 녀석이 절대값을 씌워서 나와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확장시켜서 n제곱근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기호를 할 수가 있는데, 자, n제곱근하고 n이 만나면 서로 이렇게 없어지면서 제거가 된다라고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a 값으로 나오는데 문제는 얘거든요.
자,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2의 세제곱근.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이제 계산 순서로 봤을 때 제곱근을 먼저 계산하죠. 제곱근을 먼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가 살아요, 죽어요? 마이너스가 살죠. 마이너스가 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나와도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잘 보시면 맨 처음에 요 소개가 마이너스 2였는데 얘가 마이너스가 살아남죠. 그래서 얘는 n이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n이 홀수일 경우에는 a로 나옵니다. 그냥 a. 즉 부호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나와주시면 돼요. 아, 부호를 신경 쓰지 않는다가 아니고 부호를 신경 써야 돼요. 예. 부호를 담은 상태로 그대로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n이 짝수일 경우에는, 자, 예시를 한번 볼게요. 4제곱근의 마이너스 2의 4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자, 얘가 먼저 영향을 주죠. 그러면 부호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가 사라지죠. 그 상태에서 얘랑 없애주면 되기 때문에 부호가 어떻게 됐습니까? 부호가 플러스가 됐죠. 자, 짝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속 안에 n승이 들어있을 경우에 얘가 절대값을 취한다라는 겁니다. 즉 성질이 이게 제곱 같은 경우 여기가 짝수기 때문에 요놈하고 성질이 같아져요. 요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제곱근을 계산을 할 때 여기 나와 있는 요 숫자를 끄집어내서 계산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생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일반적인 수학에서는 무엇을 생략을 해요? 1을 생략을 하죠. 그래서 계수 같은 경우에도 1을 생략하고 x 앞에는 1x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차수 같은 경우에는 x 같은 경우에 x1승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자, 근데 제곱근 기호랑 여러분들이 다음 단원에 배울 로그 같은 경우, 제곱근이랑 로그 같은 경우에 어떤 숫자를 생략을 해야 될지는 반드시 외워둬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곱근 기호 같은 경우에는 별표 쳐주세요. 2를 생략을 합니다. 제곱근 기호는 2를 생략한다. 자, 그리고 로그 밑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배울 텐데 10을 생략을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불러요. 기억을 해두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제가 하나 써놓은 게 있는데 루트 a는 결국 뭐가 생략된 거냐? 앞에 2가 생략된 거다. 요거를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홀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 요 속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의 가능성이 어디까지가 되느냐라는 것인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양수 오케이, 0 오케이, 음수 오케이, 전부 다 됩니다. 그래서 얘 가능, 가능, 가능이 되겠어요.
자, 하지만 짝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양수 됩니다. 그래서 얘 가능하고요. 0도 돼요. 가능합니다. 그런데 자, 여기다가 별표를 쳐주시고 음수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녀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밑에 나오는 이 거듭제곱근의 성질에서는 반드시 a와 b가 양수일 경우에만 요것들을 정의를 내리고 계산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듭제곱근의 성질까지만 배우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자, a가 양수고 b가 양수고 우리가 이제 mn이 2 이상인 정수일 경우에 사실 얘는 제곱근의 성질의 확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언제 배웠어요? 중학교 때 배웠던 거죠. 중3 때 배웠던 거. 2번도 중3 때 배웠던 거고 3번도 중3 때 배웠던 거예요. 즉 얘들을 확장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3번 수식 있죠. 여기에 들어있는 요 m승이 여기로 들어간 경우에 이거를 확장을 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5번 같은 경우에는 약분 통분과 같은 개념으로 우리가 얘를 사용을 한 건데, 자, 이것들은요 사실상 암기를 할 필요가 없고요. 자, 이 녀석들은 지수 법칙으로 다 전부 다 퉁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굳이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지 않고서도 지수로 전부 다 이거를 바꿔버리면 문제를 매우 손쉽게 풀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을 바락바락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단원에 대해서 한번 개념 문제를 간단하게 짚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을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간단히 하라. 이거 되게 쉽죠? 그래서 처음에 요걸 먼저 풀어주시면은 a제곱 곱하기 a12승의 5승이고요. 요속 안에 들어있는 거 어떻게 되겠어요? 네, 합이 되죠. 그래서 a의 14승의 5승이니까 자, 얘는 어떻게 돼요? 곱이죠. a의 70승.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도 분배 법칙하고 이런 거를 잘 적절하게 버무려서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2번 봅시다. 다음 값을 구해라. 자, 얘 같은 경우 어떻게 하시냐면 세제곱근의 64 같은 경우에는 세제곱근의, 자, 얘는 64는 2의 6승이죠. 그래서 요거랑 요게 나눗셈이 되기 때문에 2의 제곱이다. 이렇게 풀 수 있는데, 자, 이런 풀이는 사실상 무엇으로 다 풀 수 있냐면 지수로 확장을 해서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녀석들을 지금 연습하지 마시고 지수 단원에서 지수를 배우고 나서 지수로 바꾸는 것을 연습하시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이 훨씬 낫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자, 4제곱근 같은 경우에 요 속안에가 양수만 들어간다는 게 되게 포인트고요. 여기 바깥쪽에 마이너스가 쓸 수 있다라는 것이 포인트고, 자, 3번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자, 홀수 제곱근 같은 경우에 홀수 제곱근 마이너스 a는요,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네, 요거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5제곱근의 243으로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4번 같은 거. 이거 배웠었죠. 바로 n제곱근의 a의 n승인데, 자, 이게 짝수일 경우에는 절대값 a랑 같다. 풀이를 보시면 얘가 처음에 어떻게 돼 있어요? 8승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2의 8승이 됩니다. 즉 부호가 마이너스가 사라지죠. 마이너스가 사라진 상태에서 이걸 풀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냥 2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필수예제 1번 거듭제곱근의 뜻에 대한 설명인데 별표를 무한대로 쳐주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될 포인트는 바로 a의 n제곱근과 a의 n제곱근의 실근, 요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자, 이 녀석은 별표 쳐주세요. 실근, 허근 전부 다. 얘는 실근만. 따라서 이 녀석은 무조건 n개. 자, 이 녀석은 제가 적어둔 표 있죠. 표를 이용을 해갖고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첫 번째 여기서 봅시다. 기역번 27의 세제곱근은 3이다. 맞습니까? 틀렸죠. 왜냐하면은 여기에 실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얘는 실근, 허근 전부 다 따져야 돼요. 그럼 이 녀석을 실근, 허근을 전부 다 따지려면 x3승은 27을 풀어가지고 x값을 전부 다 구해야 됩니다. 그럼 x값을 구해보시면 3이랑 이게 좀 복잡한데 x-3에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9인가요? 아, 잠시만요. 3x 플러스 9네요. 그래서 이쪽 허근을 구해주시면은 얘가 뭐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죠? 마이너스 9 빼기 36이니까 마이너스 27. 그래서 3이랑 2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3i 이런 것들을 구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총 3개의 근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세제곱근 3뿐이다 이렇게 쓰면은 틀린 것이 되겠어요. 즉 우리가 이거를 구별을 하는 것에 있어서 요 말하고 요 말을 정확하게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니은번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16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판단을 할 때는 요 숫자가 양수냐 0이냐 음수냐를 꼭 보시고, 음수죠. 그 다음에 4제곱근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제곱근 앞에 붙는 요 숫자가 홀수냐 짝수냐를 갖다가 따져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이 같은 경우에는 음수의 짝수제곱근이죠. 음수의 짝수제곱근이니까 실근은 없습니다.
뭔 소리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이게 만약에 실수라는 말이 없고 그냥 풀었다면은 4개라고 푸시면 되는데 실수인 것이라고 딱 정확하게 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표를 이용해서 양수에 대한 것인지 음수에 대한 것인지 0에 대한 것인지 짝수 제곱근인지 홀수 제곱근인지 이것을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니은번은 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나왔네요. 우리 이거 많이 했었던 것 중에 하나죠. A의 제곱근이라고 하면은 x제곱이 a가 되는 모든 x값을 뜻해요. 근데 제곱근 a라고 쓰면은 그냥 a에다가 바깥에 루트를 씌워준 꼴이 됩니다. 요거 많이 헷갈리시죠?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럼 이거를 n제곱근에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요. a의 n제곱근. 그럼 얘는 x의 n승이 a가 되는 모든 x값을 뜻하고 n제곱근 a를 앞에 쓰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a에다가 바깥쪽에 n제곱근을 붙인 꼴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의가 붙는 경우랑 앞에 붙는 경우가 두 개가 다르다. 그래서 디귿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틀렸죠. 얘는 그냥 9라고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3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몇 개인가? 자, 이건 어떤 뜻이에요? 양수의 홀수 제곱근이죠. 실근에 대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빵 개인지 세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문제는 아까 전에 봤던 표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수의 홀수 제곱근이니까 실근은 무조건 한 개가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니은번하고 리을번이 되겠습니다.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암기를 하셔서 문제를 풀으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필수예제 2번 같은 경우에는 지수 확장을 배우신 후 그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도록 합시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